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됩니다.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. <clears throat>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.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요셉이 백 크시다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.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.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. 아멘. <clears throat> 오늘 아침의 말씀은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마치면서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첫째 하나는 자손들에게 신앙을 잘 전수해야 된다 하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 그 우리도 믿음 생활 잘 하는 것 중요하지만은 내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이어줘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. 오늘 여기에 지금 삼십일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. 여호수아가 살아있고 또 가나안 정복 전쟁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, 요단강을 어떻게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렸고 하는 기적 같은 이 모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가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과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 목격한 이 장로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여호수아도 죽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능력을 경험한 그걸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장로들도 때가 되면 다 죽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가 죽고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을 목격한 그 장로들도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을 잘 지켜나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. 여기 지금 삼십삼 절을 보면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었다 그렇습니다. 사실 이 엘르아살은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 점령하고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고 가나안 정복하는 데 있어서 두 기둥입니다. 여호수아와 엘르아살, 이 두 사람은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있어서 핵심적인 두 인물이에요. 그런데 여호수아도 죽고 엘르아살도 죽는 거예요.
그러면 핵심적인 두 기둥이었던 여호수아와 엘르아살도 죽고 또 실제적으로 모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목격한 장로들도 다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? 과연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, 엘르아살이 살아있을 때, 그 모든 것을 목격한 장로들이 살아있을 때 하나님 잘 섬겼던 그 신앙을 그들이 다 죽고 난 뒤에도 그 신앙을 잘 지켜나가야 된다는 이 사실, 이걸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. 여호수아가 마지막 유언으로서 절대로 너희들은 가나안 사람들과 섞이지 말고 저들이 섬기는 이 바알이나 아세라나 우상을 섬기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고 강하게 명령했을 때에 그들이 맹세했습니다. 우리도 여호수아가 너희들이 우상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만 섬길 것인가 택하라, 오늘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이렇게 했을 때에 우리도 당신과 같이 오직 이방신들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맹세했습니다. 그럼 그 맹세한 것이 여호수아가 죽고 엘르아살이 죽고 모든 장로들이 다 죽고 난 뒤에도 그게 그대로 지켜져야 하는 거예요. 오늘 우리는 그 어떤 유산이나 어떤 것을 물려주는 것보다도 오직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어야 하는 것입니다. 신앙의 유산을 자녀에게 잘 물려주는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, 아, 그 내가 죽고 난 뒤에 내 자녀들이 정말 과연 하나님을 잘 섬길 것인가, 믿음으로 잘 살 것인가, 이것을 꼭 생각하고 두 가지 해야 됩니다. 첫째 하나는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. 하나님, 지금은 내가 살아있지만은 나도 언젠가는 여호수아처럼 엘르아살처럼 하나님 앞에 또 가야 되는데, 내가 여호수아처럼 엘르아살처럼 하나님 앞에 가고 난 뒤에 내 이 아들이, 내 딸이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, 은혜를 달라고. 그걸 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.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늘 가르쳐야 돼요. 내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너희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겠냐? 너 내가 너희들에게 뭐 돈을 물려줄 것인가, 뭘 물려, 그거는 기대하지 마라. 그건 기대하지 마라. 너희들은 신앙을 잘 이어가야 된다. 신앙. 믿음 생활 잘 해야 된다. 어쨌든 하나님 잘 섬겨야 된다. 내가 죽더라도 너희들은 정말 하나님 잘 섬겨야 된다. 이걸 늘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. 귀가 따갑도록 그걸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 저들이 이 땅에서 영육간의 복을 받는 거죠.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이, 저 여호수아가 죽고 엘르아살도 죽고 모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본 장로들이 다 죽고 난 뒤에도 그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섞이지 않고 그들이 우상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복을 받고 사는 거예요. 복을 받고 사는 거예요. 두 번째 한 가지는요, 요셉이 애굽에서 죽을 때에 그, 그 자, 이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그 부탁한 그것이 그대로 이행이 됐다, 그대로 이루어졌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. 삼십이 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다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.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. 요셉이 애굽에서 백십 세에 죽을 때에 그 유언하기를, 나는 이제 이 애굽에서 죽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하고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, 그게 뭐냐면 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지만은 그 사백 년 후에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신다고, 그래서 구원해 주신다고, 그래서 마침내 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그 약속했지 않습니까? 요셉은 그 약속을 믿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약속을 믿고 나는 여기에서 지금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이 애굽에서 죽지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너희들을 돌보실 때에, 그래서 너희들을 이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에 나의 이 해골을 여기에 두지 말고 반드시 이걸 메고 나가라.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땅에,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실 때 거기에다가 나, 나의 해골을 장사해라. 요셉이 그 마지막 유언으로 그 부탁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요셉의 후손들이 그 약속을 그대로 지킨 겁니다. 참 이게 대단히 놀라운 일이에요. 그 요셉의 유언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 유언을 딱 기억했다가 딱 하나님께서 돌보실 때에 그걸 가져 나와서 마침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요셉이 유언한 그걸 그대로 지키는 겁니다.
우리의 신앙은요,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고 그대로 믿는 신앙, 그 신앙이 중요하고, 두 번째는 그 신앙을 믿는다면은 그 신앙 믿는 대로 순종하는 것, 그게 정말 중요한 거죠. 아브라함도 그런 신앙을 가졌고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다 그런 신앙을 다 가졌습니다. 오늘 우리는 정말 우리 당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그 믿는 신앙대로 순종하고 믿음대로 순종하고 또 이 신앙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기도함으로 잘 가르침으로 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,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마치면서 하나님의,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 신앙을 자녀들에게 잘 전수하고 잘 물려줘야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신앙, 이 신앙을 우리도 지켜야 되지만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 신앙을 잘 이어줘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여, 정말 우리는 또 우리 일 세대 부모로부터 이 신앙을 잘 이어받았습니다. 이 신앙을 잘 이어받았으니 또한 이 신앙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잘 이어줘야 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. 자녀들을 위해서, 그 신앙을 위해서 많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한국 교회가 이렇게 잘 살게 되고 정말 복받는 나라가 된 것은 신앙을 잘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. 신앙을 잘 이어받아서 정말 자녀들이 다 그 신앙을 따라 믿음을 잘 지켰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, 이런 복이 그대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하나님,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. 염려 근심은 다 주께 맡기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. 기도할 때의 불안감이 사라지고 기도할 때 염려 근심이 사라지고 두려움도 다 사라지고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모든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